어, 저 혹시 거기 황창희 씨랑 대화할 수 있을까요?
뭔데 전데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예.
아침에 남편, 남편이 저한테 통화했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어렸을 때 미국을 가서 한국말을 잘 못하는데, 어, 대화하고 싶어서요.
네네네. 네. 네네.
아버지가 코로나 바로 전에, 어, 십일월 이천십구 년에 돌아가셨어요.
네. 네네네.
근데 그 이후로 우리 삼형제가 잠시 와서 그 아버지 해드리고,
네네.
어, 저기 처음으로 제가 여기 왔는데 이 상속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해서요.
네네. 그러니까 이것도 왜냐면은 이제 지상권 이게 그거를 뭐 재개발을 하든지 뭐를 하더라도 매매를 하더라도 이제 값어치가 있게끔 하려면은 원래 이제 한 사람 앞으로 명의를 다 돌려야 돼요.
네.
이제 그래야만 이제 뭐 제값도 받을 수 있을 테고 또 뭐 거기다 뭐 개발을 뭘 하실 것 같으면 또 하셔야 되고 이래서 저도 뭐 최진호 씨한테 뭐 이제 변호사 선임을 해가지고 이제 연락이 한번 왔더라고.
네. 저 그건 잘 몰라요.
그래서 제가 이제 그 변호사 네네네.
제가 오빠하고 별로 그 친하지가 않아요. 저 그래서 저는 저대로 미국 그냥 한국에 왔어요.
예예. 그런데 그, 음, 어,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그 이 변호사님 그 선임하신 분하고 제가 직접적인 통화는 못했지만 그 담당하고 계신 사무장님하고 제가 통화를 이제 했었거든요.
예. 네.
했는데 이제 그 성은 씨 남편분께서 그거는 모르겠고 이제 처갓집 일이라 신경을 안 쓰고 일쓰려다 누가 해결할 만한 사람이 이제 없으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손을 댔다고 말씀하시더라고.
네.
근데 이제 남편분께서도 이거를 뭐 재개발을 하든지 개발을 하든지 하면은 다 뭐 성원이나 뭐 조은이나 진우나 누가 이제 한 사람 앞으로 명의를 해가지고 그걸 사가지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. 그래야 이제 제값도 받을 수 있고 그래요.
아, 그런데 그런 거는 제가 아직 좀 이해를 못 하는데 제가 궁금한 거 하나 물어보고 싶어서요.
그래서 동의를 하신, 네, 네,
제가 어렸을 때 뵀잖아요. 장, 한, 한 번인가 두 번이 저희 집에 오셔서 제가 어렸고 그때 우리 엄마 갑자기 나가서 제가 엄청 슬펐을 때 그 저, 어, 오셔서 아빠 친구라고 저한테 소개해 줬었어요, 아빠가.
네네, 네네, 네네,
그리고 한 두 번 만나 뵙고 그리고 제가 미국을 갔는데 이번에 이제 아빠 돌아가셔가지고 가족 관계를 보니까 거기에 최보령이라고 우리가 모르는 사람인데 그거 설명 저한테 해주실 수 있어요?
네네, 네네. 네네.
간단히 누군지 그 사람이?
아, 예. 그 최보령이라는 아이를 이제 제가 그 이천팔 년도 정도에서 이제 아빠를 제가 만났었어요.
네, 네.
음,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아이를 이제 호적에 그때도 이제 뭐 이혼을 사실 이혼 신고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혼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아빠께서 그냥 그냥 안 하고 계시더라고. 그래서 먼저 이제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호적에 올리겠다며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왜냐면 초등학교 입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.
근데 어, 그 아이가 누구의 아이예요?
와, 그 아이는 이제 어 제가 이제 뭐 제 아이도 아니고 이제 피치 못해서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그런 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
어떤 아이예요? 고아원에서 나왔어요? 누구의 아이예요? 아빠가 누구예요? 그 아이의 아빠는?
어 아빠는 아 이제 입양을 제가 이제 데리고 왔어요. 그렇게 해서
혼자 사시는 분이 입양을 했어요, 아이를?
아 네네 제가 이제 그럴 음, 그럴 무슨 사정이 이제 그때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도 제가 아빠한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제 초등학교 입학 때문에 이렇게 호적을 올려야 된다고 그랬더니 뭐 상관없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음, 그래서 이제 그렇게
그러면은 저기 제가 어떻게 불러야 되죠? 황창희 님을 황창희 님 어떻게 불러드리기 원하세요?
그냥 <laughs> 그냥 아무렇게 부르세요. 그냥 편하실 대로 그냥 뭐 예.
네. 그런데 그 그러면 제가 그때 어렸을 때 미스 황이라고 그랬는데 그냥 황창희 님이라고 그럴게요. 아마도 어른이니까.
음, 어, 이제 그냥 뭐 저기 뭐 창희 씨라고 하세요.
예.
그냥 뭐 부르기 편하게.
예. 그러면 창희 씨는 그 아이를 뱃속에서 뱉고 나- 낳았나요? 아니면 어떻게 해서 나온 애기예요, 이 세상에?
아, 그 저거 제가 배서 난 애는 아니에요.
아, 그러면 본인이 혹시 배에서 낸 아이도 또 있나요?
없어요.
한 명도 없어요, 이 세상에는?
네네네.
임신을 해본 적이 없으세요?
네네네.
아,
그래서 이제 저거 뭐야, 이- 그래, 그런데 이제 진우 씨한테 그런 내용이 이제 해가지고서 이제 이수연 그 변호사 선임을 해서 그 내용이 왔더라고.
네, 네,
뭐 이복 동생이라고 이렇게 보니까는 있는데 저는 뭐 최정균 씨 친자라고 생각을 안 든다. 그리고 뭐 예전에 이제 아빠하고 저하고 이제 아빠가 몰라 이제 뭐 고인 되신 분한테는 죄송하지만 아빠가 조금 이제 그렇게 생활이 조금 그렇게 좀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하고도 이제 많이 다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포천에 거기 이제 뭐, 그 육사 뭐 거기 지을 때하고 그 집을 지을 때 우리 이제 친정 오빠 세 분이 가셔가지고 네, 어, 친정 오빠 친구분들하고 가서 이제 그거를 거기 이제 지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밥도 해고 이제는 그때 이제 어머니 시언니가 할머니지 할머니 최일성 씨 어, 이제 작은 할머니 그분하고도 이제 거기서 이제 밥도 이제 이, 이제 인부들 일로 이제 밥도 해드리고 다 했었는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여자 문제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좀 있었는데 근데 최진우 씨가 이제 뭐, 뭐, 생, 살림 뭐 기여도 어떤 기분이 조금 그, 그렇더라고.
예. 예.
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그때만 해도 이제 뭐, 뭐 애들 보고 싶어서 아빠가 그렇게 했는데 물론 다 미국 거주를 하시다 보니까 뭐 뜻대로 뭐 자주 나오시지는 못하셨겠죠.
예. 예.
근데 뭐 기여도를 찾고 이래서 좀 그렇더라고. 그러는데 이제 뭐 어찌 됐든 간에 이건 뭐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마냥 이렇게 놔둘 수는 없으니까 그 아까 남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음, <coughs> 형제 중에도 진우가 뭐 진우 한 사람 앞으로 아마 이게 명의가 돼야 될 거예요.
예. 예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조은이가 사든지 석훈이가 사든지 진우가 사든지 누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.
예.
근데 제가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우리 이제 변호사 저도 이제 선임을 해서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제 예금도 들어있는 통장도 있고 뭐 이렇게 있더라고. 용인에도 있고 뭐 <coughs> 포천에도 이제 있고 이제 그래 도록도록 있더라고. 근데 그게 이제 어찌 됐든 간에 다 이제 이게 이제 뭐 합의를 보겠다고 이렇게 다 이렇게 이제 뭐 위임을 받아가지고 한 사람 앞으로 명의를 해가지고 그걸 처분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뭐 나중을 보고 이제 개발을 하시든지 이제 땅값을 더 올려서 받으실 것 같으면 개발을 하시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가 취득세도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그런데 이제 용인 건은 취득세가 이백 얼마밖에 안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해결을 하셨다 하더라고.
예. 예.
근데 이제 이거 포천 건은 이제 평수가 크다 보니까 이제 포천건 같은 경우는 칠백 얼마가 아무튼 두, 두 가지 합해서 한 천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. 취득세가.
예.
그래서 그거는 이제 누가 내도 만약에 이게 상속돼가지고 이제 뭐 내게 되면은 이거는 왜냐면 취득세가 안 내면은 계속 이제 어 이게 저기가 붙더라고. 이제 과태료가 자꾸 이렇게 붙더라고, 붙어서 나오더라고.
음. 예.
그래서 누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유 있으시면은 먼저 내면은 이제 그 분할 꺼내서 누구는 얼마, 누구는 얼마 이렇게 딱딱 정해져 있어요, 법적으로.
음. 네.
그래서 그때 가서 그거를 이제 내면 되니까. 그랬더니 이제, 음, 남편분께서는 이제 웃으시면서 글쎄 그거는 어 이제 뭐 그때 가봐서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다고, 이제 누가 얼마 얼마 내야 되는 거는 이제 정해져서 있으면 이제 그거를 내야 될 거라고 근데 그렇게 하셔도 그냥 뭐 되지.
예. 음.
근데 이게 이제 취득세가 오래 가면 안 좋아요, 사실.
네.
그래서 이제 뭐 아버님 돌아가신 지도 지금 뭐 한 삼 년 이렇게 되잖아요.
아니요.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가셔서
그러니까 이 년 이제 횟수로 지금 이 년, 삼 년째인가?
아직 예, 이 년은 안 되고 시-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 일 년이고요.
네네네. 횟수로 이 년이죠?
이천이십일 아니야, 이 년도 아직 안 됐어요. 이천 올해 십일월 달 되면 마, 아, 딱 이 년 돼요. 근데 겨울이 돼야지 이 년이 돼요, 올해.
음, 그러니까 원래는 그거를 이제 한국에서는 뭐 이제 작년에 돌아가셔서도 올 들어서면은 횟수로 이 년을 잡아요, 횟수로.
예. 네. 네.
이제 그 달에 돌아가신 달에 이제 치는 게 아니고 이제 해가 바뀌면 그냥 이 년을 치고 그러는데 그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저도 그래요.
예. 예. 예.
저도 이제 몸도 많이 좀 안 좋고 이래서 그거를 어떻게 해가지고서 이제 뭐, 어, 그러니까 시세를 좀 알아보시면 대충 나올 거예요.
그러면은 네. 음. 오케이. 그러면요.
네.